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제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일들을 만나지만 그 모든 일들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삶 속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기에 우리가 결국은 기쁨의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히 세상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인 빌립보서 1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은 이 말씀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이 나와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 사도는 지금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 꼭 알아야 될 아주 중요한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바울 사도 얘기하면서 그렇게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이 알기를 원하는 그 진리가 무엇인가? 그 진리는 지금 이 말씀처럼 바울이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거라는 거예요. 바울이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이 진리에 대해서, 이 사실에 대해서 너희가 반드시 꼭 알았으면 좋겠다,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이제 묵상해 볼 때, 그럼 바울 사도가 당한 일이 무엇인가? 그 바울 사도가 당한 일이 무엇인지 빌립보서 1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매임이라는 것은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힌 걸 의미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 빌립보서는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파하는 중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쓴 거예요. 지금 바울 사도는 내가 당한 일이, 바울 사도가 당한 일이 무엇인가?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죄수의 몸으로 갇혀있는 거, 그것이 바로 바울 사도가 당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으면 복음 전파가 이제 잘 안 돼야 되는데, 오히려 도리어 반대로 그렇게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는데 이 감옥에 갇힌 일이 오히려 더 복음이 강력하게 전파되는 그런 역사를 이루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이루어졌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빌립보서 1장 14절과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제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라고 말씀해요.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죄수의 몸이 되어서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바울 사도가 사랑하던 사람들, 또 그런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사람들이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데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 이제 감옥에 갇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바울 사도가 이제 감옥에 갇혀서 못하는 그 일을 내가 하리라. 그래서 바울 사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강력하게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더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여러 가지 장애가 있을 수 있지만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바울 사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 사람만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는가? 참으로 재밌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참으로 놀랍고 신기한 것은 빌립보서 1장 15절과 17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착한 뜻으로, 어떤 사람들은 바울 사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못한다면 우리가 하리라 라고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투기와 분쟁, 어떤 사람들은 바울 사도에 대해서 시기 질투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더 많은 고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바울 사도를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울 사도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강력하게 복음을 전파하는데 왜 전파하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17절에 보니까 그들은 바울 사도를 시기하는 사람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파하기 때문에 죄수의 몸이 돼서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에 있으므로 따라서 복음이 더욱더 강력하게 전파되면 바울 사도가 더 큰 고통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바울 사도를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1장 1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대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어떤 사람은 바울 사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하지 못하는 그 일을 내가 대신하리라 라고 복음을 강력하게 전파하고, 어떤 사람은 바울 사도를 시기 질투하기 때문에 미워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파하면 바울 사도가 더 큰 고통 속으로 들어갈 걸로 생각해서 내가 바울 사도가 더 큰 고통을 받게 해야지 라고 생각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러니까 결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의도는 서로 다르지만 선한 의도로 악한 의도로 전파하지만 결국 전파되는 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결국 복음이 전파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든 저렇든 나를 사랑해서 전하든 날 미워해서 전하든 결국 복음이 더욱더 강력하게 전파되니까 그래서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바울 사도는 감옥에 갇혔어요. 복음을 전파하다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 복음을 전파하다 감옥에 갇힌 그 일이 도리어 오히려 반대로 복음을 전파하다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복음 전파가 이제 안 되는가, 주춤해졌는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파하다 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그 일을 통해서 더욱더 강력하게 복음이 전파되도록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은 좋은 일이 아니에요. 화예요. 근데 그 화가 오히려 더 복음이 강력하게 전파되는 좋은 일로, 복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도리어 화가 도리어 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갈 때 지금 바울 사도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도리어 화가 도리어 복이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수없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화가 도리어 복이 되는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세상식 표현으로 전화위복, 화가 복으로 바뀌는 이런 놀라운 역사, 이런 놀라운 역사를 성경의 많은 말씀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그 말씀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오늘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남유다가 586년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렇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사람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엄청나게 큰 신상을 만들고 그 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다 죽여버리겠다, 뜨거운 불 속에 던지겠다라고 얘기해요. 즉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뜨거운 불 속에 던지겠다, 그런 죽음을 맞이하도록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상한테 절할 수 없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은 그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져요. 그런데 그렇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뜨거운 그 풀무불 속에 던져졌는데, 그런데 그들이 그 풀무불 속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멀쩡하게 살아서 다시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다니엘서 3장 28절에서 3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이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지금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 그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어겨서 불순종해서 결국 뜨거운 풀무불 속에 들어갔는데 그 일을 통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 불에 타 죽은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셔서 아무런 해받음이 없이 다시 살아나게 됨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사람들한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들을 구하셨다. 따라서 이 하나님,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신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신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은 내가 친히 벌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 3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서 3장 30절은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 지방에서 더욱 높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래서 고통 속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더욱더 느부갓네살 왕이 더욱더 높은 직위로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빌립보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내가 당한 이 화가 도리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해서 복으로 바뀌었다. 라는 이 말씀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믿음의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삶 속에 일어났던 그 화가 안 좋은 일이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해서 더 좋은 일로 변화되는, 복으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다라는 것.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너무나 큰 소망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 삶 속에 이런 문제도 만나고 저런 문제도 만나요. 화를 만난다는 거예요. 고난을 만난다는 거예요. 환난을 만난다는 거예요. 우리를 슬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러운 문제를 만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바울 사도, 하나님을 믿는 바울 사도의 삶 속에 일어나는 것, 이런 놀라운 역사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삶 속에 일어났던 이런 놀라운 역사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면 화가 복으로 바뀌는 전화위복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만나는 그 어떤 문제도 결국은 가장 좋은 일로 변화시키는, 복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걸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화가 도리어 복으로 바뀌는 이 역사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이 땅 가운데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담대히 살아가며 하나님의 하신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도리어 화가 도리어 복으로 바뀌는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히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